오늘 저희가 좀 깊이 파고들어 볼 주제는요. 바로 이 미중 관계입니다. 참 복잡한 역사인데 현재 상황까지 한번 살펴보려고 해요.
네.
제공해 주신 자료들 보니까 이게 한때는 거의 뭐 결혼 관계였다가 지금은 이혼 직전이다 뭐 이런 비유까지 나오더라고요.
네, 맞아요. 그만큼 극적인 변화가 있었다는 거겠죠. 단순히 뉴스만 봐서는 알기 어려운 그 뒤 이야기들, 그러니까 전략적인 계산이나 역사적인 맥락 같은 걸 좀 짚어봐야 오늘날 관계가 왜 이렇게 됐는지 음, 좀 더 명확하게 보일 겁니다.
그쵸. 뭐 닉슨 방중부터 시작해서 금문도 포격 때 그 미묘한 일들, 또 천안문 사태랑 그 뒤처리 과정, 그리고 지금의 이 팽팽한 대립까지 정말 드라마틱한데요. 이 큰 그림 속에서 우리가 뭘 봐야 할지 한번 같이 파헤쳐 보시죠.
좋습니다.
그럼 먼저 과거로 한번 가볼까요? 냉전 시기인데 이때 미국이랑 중국이 어, 공공의 적 소련 때문에 사실상 손을 잡았다는 거잖아요.
네, 그랬죠. 필요에 의한 동맹, 뭐 그렇게 볼 수 있죠.
특히 그 천구백오십 년대 금문도 포격 때요. 중국의 주은래가 대만 장제스한테 야, 너네 철수하지 마라 뭐 이런 메시지를 보냈다는 일화가 있던데 이게 참 재밌어요.
아, 그 얘기요. 네. 그게 당시 상황을 아주 잘 보여주는 사례인데요.
그러니까요. 이게 뭐랄까 중국이 일부러 미국이 끼어들 여지를 남겨두는 거다. 뭐 이런 해석도 가능할까요?
충분히 그렇죠. 당시 중국 해군력만으로는 사실 대만섬 전체를 어떻게 하기가 좀 어려웠거든요.
아, 역량이 안 됐군요.
네. 그러니까 차라리 금문도나 마쭈도 같은 이렇게 좀 계속 괴롭힐 수 있는 지역을 남겨두는 거예요.
아하.
이걸로 국제사회의 관심도 좀 끌고 또 필요할 때는 이걸로 긴장을 딱 고조시켜서 서방, 특히 미국을 좀 흔드는 거죠. 일종의 전략적 지렛대로 활용한 셈입니다. 어찌 보면 북한이 종종 하는 방식과도 좀 유사한 면이 있어요.
그렇군요. 그러다가 이제 천구백팔십구 년 천안문 사태가 터지죠. 이게 정말 미중 관계에 큰 충격파를 던졌는데
네, 엄청난 사건이었죠.
민주화 시위를 무력으로 진압하는 걸 보고 다들 경악했고 나중에 뭐 미국 비밀 문건 같은 거 보니까 사망자가 만 명이 넘을 수도 있다 이런 얘기까지 나왔잖아요.
네, 그렇죠. 인권 문제 때문에 국제적인 비난이 엄청났습니다.
근데 여기서 좀 의외인 게 미국 반응이에요. 겉으로는 제재하고 비난하는데 당시 아버지 부시 행정부가 등소평한테 비밀 편지를 보내고 심지어 스코크로프트 같은 고위급 특사를 극비리에 파견하고 관계를 어떻게든 유지하려고 엄청 애를 썼다는 거잖아요.
맞습니다. 그게 바로 현실주의 외교의 민낯이라고 할 수 있겠죠. 겉으로는 명분을 챙기면서도 뒤로는 실리를 절대 놓지 않으려는 그런 계산이 깔려 있었던 겁니다.
아,
중국 내부에서도 천안문 이후에 노선 투쟁이 좀 있었어요. 근데 등소평이 남순 강화라고 남쪽 지역 돌면서 다시 한번 개혁개방 간다.
하지만 당의 리더십은 확고히 한다. 이걸 딱 못 봤거든요.
음, 방향을 확실히 정한 거군요.
그렇죠. 미국은 바로 이걸 명분 삼아서 관계를 슬슬 복원하기 시작했고, 뭐 클린턴 행정부 때는 아예 더블유티오 가입까지 적극적으로 밀어줬죠.
아, 맞아요. 근데 그 결정 때문에 결국 미국 제조업 일자리가 중국으로 넘어가서 타격을 입었다, 이런 비판도 계속 따라다니잖아요.
네, 그 비판이 만만치 않죠. 근데 또 흥미로운 분석 중 하나는 좀 역설적이긴 한데, 미국이 이렇게 중국이랑 관계를 관리했기 때문에 오히려 소련 무너지고 나서 유라시아나 뭐 다른 지역에서 좀 더 자유롭게 군사적 개입, 예를 들면 이라크나 보스니아 같은 데서 그런 걸 할 수 있었다는 시각도 있어요.
아, 중국이 좀 눈 감아주는 대가로 경제적 이익을 챙겼다. 뭐 이런 건가요? 약간 뇌물 개념처럼?
그렇죠. 자료에도 그런 분석이 있더라고요. 뭐 뇌물이라는 표현까지 쓰면서요. 결국은 양쪽 다 각자의 큰 그림 안에서 전략적으로 서로를 이용하고 또 관리해왔다, 이렇게 봐야겠죠.
그렇군요. 그러면 소련도 없어지고 그렇게 나름대로 잘 굴러가던 관계가 왜 지금은 이렇게까지 나빠진 걸까요? 단순히 뭐 중국이 너무 커버려서 그것만은 아닐 것 같은데요?
물론 중국의 부상 자체가 가장 근본적인 원인이긴 합니다. 힘의 균형이 바뀌니까요. 근데 결정적인 계기들이 있었죠. 그게 불신을 아주 극도로 키웠어요.
예를 들면 어떤 게 있을까요?
대표적인 게 남중국해 문제죠. 군사기지를 막 건설하고 국제중재 판결 나왔는데도 그냥 무시해버리고.
아, 네.
그리고 또 결정적인 게 코로나십구 팬데믹, 그 기원 논란하고 초기에 투명하게 정보를 공개하고 조사에 협조했느냐. 이 부분에서 서방 세계, 특히 미국의 불신이 정말 임계점을 넘어버린 거죠. 이건 뭐 과거 천안문 때랑은 또 다른 차원의 문제입니다. 관계 회복이 더 어려워진 거죠.
거기에 이제 시진핑 주석의 장기 집권 문제도 있고요. 자료 보니까 반부패 운동을 통해 권력을 다지고 당의 역할을 엄청 강조하고 뭐 공동 부유 같은 새로운 얘기도 하고 또 첨단 기술로 사회 통제도 강화하고 있다. 이런 내용들이 있더라고요.
네, 시 주석은 아마 그 소련 해체를 이끈 고르바초프의 실패를 굉장히 의식하는 것 같아요.
아, 반면교사로 삼는다.
그렇죠. 정치개혁은 섣불리 했다간 체제가 무너지니까 강력한 공산당 통제 아래서 경제 발전을 이루겠다. 뭐 이런 노선으로 보입니다. 근데 아시다시피 제로 코로나 때처럼 너무 강한 통제가 오히려 경제 활력을 해칠 수 있다는 우려도 동시에 커지고 있는 상황이죠.
와, 정말 복잡하네요. 이런 격랑 속에서 우리 한국의 입장은 더 난처해진 것 같아요. 예전엔 중국 경제성장 덕도 좀 봤는데 이젠 미국한테서 직접적으로 미국 반대편에 베팅하는 건 좋은 생각 아닐걸? 뭐 이런 경고성 발언까지 듣는 상황이잖아요.
이천십삼 년에 바이든 당시 부통령이 그랬었죠.
맞습니다. 특히 요즘엔 반도체 공급망 재편 문제, 예를 들어 그 칩포 동맹 같은 거요. 여기서 한국이 입장을 좀 분명히 하라는 압박이 커지고 있죠.
네.
그러니까 이제 예전처럼 미중 사이에서 좀 애매하게 줄타기 하던 그런 시대는 지났다는 인식이 필요한 거죠. 이 변화된 지정학적 현실을 냉정하게 보고 우리 국익을 위해서 어떤 길을 가야 할지 좀 새로운 고민을 해야 할 때가 된 겁니다.
네. 오늘 이렇게 미중 관계 반세기 역사를 쭉 훑어보면서 현재 상황의 뿌리가 어디에 있는지 한번 더듬어 봤는데요. 참, 한때는 그렇게 밀월 관계였는데 어떻게 이렇게 치열한 경쟁과 불신으로 바뀌었는지 그 과정에 정말 많은 전략적 계산, 또 오판, 예상치 못한 변수들이 얽혀 있었다는 걸 알 수 있었습니다.
네, 그리고 중요한 건 이게 뭐 잠깐 이러다 말 게 아닐 가능성이 높다는 거죠. 어쩌면 천구백칠십이 년 닉슨 방중 이후에 만들어진 그 국제 질서 자체가 지금 근본적으로 흔들리고 재편되는 과정일 수도 있습니다. 이건 앞으로 뭐 수십 년 동안 우리 모두에게 영향을 줄 수 있는 아주 큰 흐름이니까요. 계속 예민하게 지켜봐야 합니다.
그렇습니다. 이 거대한 지정학적 파도 앞에서 당신은 어떤 기회와 도전을 보고 계신가요? 이게 그냥 먼 나라 얘기가 아니라 바로 우리 경제, 우리 안보, 또 우리 미래와 직결된 문제잖아요. 자, 마지막으로 질문 하나 던지면서 오늘 마무리할까 합니다. 이 새로운 미중 경쟁 구도 속에서 과거 금문도 때처럼 양쪽 사이에서 줄타기를 하던 전략적 모호성이라는 게 과연 지금도 유효한 생존 방식일까요? 아니면 오히려 우리 스스로를 더 큰 위험에 빠뜨리는 길이 될까요? 한번 생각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네, 오태민의 bitcoin 지정학 제오 강 미중관계의 지정학적 이혼. 오태민 교수님은 강의에서 냉전시대 미국과 중국의 관계 변화를 상세히 설명합니다. 초기에는 서로 적대적이었으나 소련이라는 공동의 적을 상대로 전략적 협력 관계를 맺었으며 이는 닉슨 대통령의 중국 방문과 같은 역사적 사건들을 통해 드러났습니다. 그러나 천안문 사태 이후 미국의 대중국 정책 변화와 경제 개방 이후 중국의 급격한 성장 및 국제 질서 도전은 두 나라 관계의 긴장을 고조시켰습니다. 특히 시진핑 집권 이후 인권 문제, 남중국해 분쟁, 그리고 코로나십구 팬데믹과 같은 사건들은 미중 간의 진정한 지정학적 이혼을 가속화하고 있으며 한국을 포함한 주변국들에게도 중요한 전략적 선택을 요구하고 있다고 분석합니다.